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게임을 해볼 거예요. 롤루, 롤루라는 아이인 것 같은데요. 먹방 유튜버인가 봐요. 생일인가?
대신 하나의 또 다른 파워에이드 수박은
먼저 꾸미기를 들어가 봤는데 모든 게 다 비싸더라고요. 지금 캐릭터는 룰루의 생일이라서 어제 받았어요. 어디로 가볼까요? 아, 여러분, 제가 영상을 많이 못 올렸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바빴어요. 일단 수박 젤리 같은 것을 놓고, 그리고 돈이 별로 안 남았기 때문에 그래도 하긴 해야 하니까 음, 여기서 음료수 하나만 사볼까요? 파란색이 소다맛 같이 생겨서 파란색을 사볼게요. 어, 여기선 고구마 같이 생긴 젤리를 사볼게요. 리본 캔디! 그리고 여기는 괜찮고. 아! 불닭볶음면! 계산을 해줄게요. 계산. 오, 광고가 나오네. 광고 끝! 중간중간에 영상이 끊겨서 일 탄, 이 탄, 삼 탄을 함께 모아봤어요. 먹방 시작! 일단 다 뜯어놓고 음료수를 한번 먹고 시작할게요. 젤리, 젤리. 맛있어. 어구, 맛있어. <laughs> 그냥 룰루가 귀여워서요. 옆에 펫이 너무 귀여워요. 이젠 불닭볶음면을 한 번도 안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불닭볶음면을 한번 먹고 시작할게요. 란 일단은 젤리 한번 먹고 불닭볶음면 슈루루 슈루루.
너무 맛있게 먹어요. 매운가 봐요. 일단 리본 캔디를 다 먹어주고 음료수, 음료수 먹고 간식으로 리본 캔디 남은 거 먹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이젠 뭐를 해볼까요? 배달을 시켜볼게요. 중간중간에 이게 끊겨가지고 제가 이 탄을 모아봤어요. 다음번에는 제가 잘, 잘 보면서 거기 배달시킨 것도 나중에 꼭 보여드릴게요. 제가 기억을 할지 모르겠어요. 제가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다른 유튜버랑 콜라보를 하러 왔어요. 제 캐릭터도 바꿨어요. 제가 만든 탕후루, 제가 만들 탕후루, 저 다른 유튜버 분이 만들 탕후루. 불을 켜주고 지글지글지글 자글자글자글 휘저어주라고 하네요. 휘저어줄게요. 코팅이 되고 있어요. 짠! 다 먹어줘야 돼요.
자, 이제 들어가면 컵이랑 같이 딸려오는 거 아니야? 자, 들어봅시다.
광고가 또 나오네. 광고가 끝났고요.
A few moments later. 아니, 정국아, 아까 복습했다더니 안 되는 거잖아, 이거. 제대로 복습 안 했네.
이제 마켓으로 일단 불닭볶음면을 놓고 시작할게요.
아까는 그냥 풍선이었는데 이거 물풍선과 물풍선이라고?
짜장면도 놓고 딱팽이도 넣고 돈가스도 넣고 삼겹살도 넣고 음, 김밥도 넣고 라면도 넣고 떡볶이도 넣고 음, 삼겹살과 스테이크. 간식이 있는데 지렁이 젤리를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만두, 만두. 매운만두도 하나 넣어야겠는데. 음, 그리고 또 두바이 초콜릿 딸기 맛과 초콜 맛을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오레오랑 초콜릿이 참 맛있어 보여서 사볼고, 아까 치킨 있었거든요. 치킨 한번 먹어볼게요. 양념치킨 두 개랑 또 그냥 치킨 두 개랑 그리고 대형 치킨, 통치킨, 그리고 쿠키에 마지막은 피자로 마무리. 광고가 나왔어요. 광고를 끝내고 한번 먹방을 시작! 룰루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 룰루가 너무 커졌어요. 됐당. 이제 쓰레기도 다 치워주고 마지막 남은 짜장 끝! 어? 아, 아까 산 게 더 남았나봐요. 얼마나 많이 샀으면. 이제 다 먹어볼게요. 냠냠냠냠 훈이! 휴! 쓰레기도 다 치워주고 후! 이 정도쯤이야. 라네요. 건너뛰어줄게요. 챌린지를 다 성공해서 선물을 받나봐요. 저번에는 햄버거가 나왔는데 다음은 고양이가 나올 것 같거든요. 순서대로 나올 것 같아요.
껍질이 테이프에 다 붙었어. 보여 안 보여? 아니 진짜 계란이 너무 깔끔하게 껍질 봐봐.
안녕.